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자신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역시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교문 같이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그의 외교안보 참모들은 지난해 십일월에 대선기간 이래 북한에 대해서 강경 발언을 있는 대로 쏟아내었습니다. 대북 전략적 인내는 끝났다. 북한에 대해서 할 말을 다 했다. 테이블 위에 모든 옵션이 올라와 있다. 북한에 대한 경고는 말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미 연합 독수리 군사훈련 전후에 최신의 전투기들과 항공모함 전단을 한반도에 전개했습니다. 트럼프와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이 만난 것도 이러한 불안한 분위기에서 시작이 되었던 일입니다. 북한 핵미사일 문제에서 트럼프가 자주 한 말이 다음과 같습니다. 중국이 북한을 충분히 견제하지 않는다. 중국이 안 하면 미국이 한다. 그래서 이 회담이 세상의 주목을 받았고 특히 우리는 이 두 정상이 북한 문제에 어떤 합의를 볼 것인가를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웃지 못할 해프닝으로 맞춰졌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는 옛 속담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시진핑을 플로리다 별장에 불러넣고 지중해 미 해군 구축함 로스호의 시리아 공군기지 공격에 명령을 내렸습니다. 오십구 발의 순항 미사일이 발사되었고 그것은 민간인을 상대로 화학무기를 쓴 시리아 아사드 정부에 대한 보복 공격이었지만 중국과 북한에 대한 경고를 겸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우리는 긴장을 했었죠. 심지어는 한반도의 사월 위기설이 전쟁설이 대두된 것도 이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시진핑 회담은 공동 기자회견도 공동 성명도 없이 싱겁게 끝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북한 문제를 얼마나 깊이 구체적으로 논의했는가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물론 이후에 그 장관들이 어떤 이야기들을 했는지는 알 수 없겠지만 북핵 불용과 북한, 북한 강력 제재의 기존 원칙만을 확인했을 뿐이었습니다. 이유는 아주 단순한 곳에서 사람들은 찾을 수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준비 없이 시진핑을 만났다는 겁니다. 국가적인 상황을 논의함에 있어서 그의 무지가 드러났고 오히려 그것이 자국의 무지가 드러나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겁니다. 감사한 것은 그의 무지가 세상을 아직은 흔들지 못한다는 것이고, 그러나 조심스러운 것은 그의 무지가 용기와 만나지 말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때론 그것이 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지도자가 되면 그에게 그 시대에 주는 임무와 소명이라는 것이 주어집니다. 그것을 우리는 의무 혹은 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의 의무와 권리를 완수하면서 역사의 기록을 남기는 이들이 있다면, 그렇지 못하고 역사 속에서 잊혀져가는 지도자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가릿 대처 같은 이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영국의 총리를 지낸 정치가입니다. 영국 최초의 영국 여성 보수당 당수이기도 했고, 여성, 여, 영국의 보수주의자들이 영국의 복지가 천구백육십부터 칠십 년대 영국 경제 침체기의 원인이 되었다는 의미의 영국병, 소위 영국병이라 불리우는 그 병을 극복한 인물로 마가릿 대처를 뽑습니다. 집권 후 긴축 재정을 실시하여 물가 인상을 억제하였고, 이후 소득세 감면, 소비재 간접세 증사, 증가, 은행 금리와 이자율 증가, 정부 규모의 축소, 실력 성과제도 도입, 민간 기업의 업무 간소화 추진 등을 영국의 전체적인 경제 성장률에 흑자로 놓는 기초를 놓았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도 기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팔십이 년 아르헨티나와의 포클랜드 전쟁에서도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한 업적 이면에는 물론 그녀가 경험한 삶에 뒷받침되었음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서머비 칼리지에서 법학을 전공했고 오십구 년 영국 하원 의원에 당선되어 정계에 입문하고 육십일 년과 육십사 년엔 연금 국가보험 정무 담당 차관으로 칠십 년에서 칠십사 년까지는 교육부 장관, 과학부 장관을 지냅니다. 칠십오 년에는 보수당 당수로 최초로 여성 당수가 됩니다. 칠십구 년 총선거에서 노동당의 전 수상을 누르고 승리해서 첫 여성 총리가 되었고 지속적인 국민의 지지를 얻어 심지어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삼선에 성공합니다. 이를 통해 이십 세기 영국 총리 중에 가장 긴 십일 년 이백구 일의 재임 기간을 지냈던 지도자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혈통이나 재산, 결혼에 도움을 받지 않고 강대국의 지도자가 된 역사상 최초의 여성 정치인이라고도 말합니다. 보수적이며 온화하면서도 강경한 성품으로 철의 여인이라는 별명도 불려서 전기 영화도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충분한 준비 기간을 갖추어 자신의 상황을 맞게 어떤 지도력을 드러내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그녀에 대한 다른 비판적인 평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와의 방법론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녀는 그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무엇을 누려야 하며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 그의 의무와 권리를 아는 여인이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떠한지 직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상황에 맞는 신앙인으로서의 자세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월 대선을 놓고 우리도 동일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우리가 뽑는 대통령이 그 의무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인지, 오직 권리에만 눈이 어두운 사람은 아닌지, 의무를 충실히 이행할 만큼 자신의 공약과 자신의 생각이 철학이 분명한 사람인지 우리는 점검해야 될 겁니다. 우리 상황에 맞는 신앙인으로서 자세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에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의 자신의 입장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대응하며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재판장과 과부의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한 도시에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과부가 원수를 만나게 되었고 원수가 생길 만한 위협적이고 안타까운 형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원수가 된다라는 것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누가 그냥 막 미워지는 정도가 아니라 그가 내 원수가 됐을 때, 여러분 원수가 있으신가요? 이 과부가 그러한 형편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수모와 감정적인 상처를 낳게 되었는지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삼 절의 기록을 통해 우리는 과부의 형편을 조금이나마 살펴보게 됩니다. 곧 자신의 가족이나 혹은 극단적인 생계의 위협을 가한 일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원수가 생겼다는 건 그 말이니까요. 그리고 그 원수에 대한 당한 원통함에 대해서 호소하기 위해 재판관을 찾아갔다는 겁니다. 그러나 힘없는 과부의 노력은 끊임없이 허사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러나 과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재판관에게 정당한 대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재판관은 과부의 탄원에 응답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사용하신 불의하다라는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의 단어입니다. 탄원하는 이의 간청을 분명 들어주었고 그의 원한도 풀어주었는데 그 재판관을 주께서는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그것은 자신의 위치에 맞는 행동을 하지 못한 재판관에 대한 예수의 일침이었습니다. 재판관은 스스로 자신의 자리와 의무 그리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을 때 주께서는 불의하다고 칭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불의는 잘못에 대해 죄가 되어 징계받아야 되는 상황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해야 할 일을 망각하고 행하지 않는 것, 그 또한 불의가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그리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판단하실 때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를 누리고 있는가에만 집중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간구는 하지만 우리의 고백이 없지 않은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땅한 의무를 행하고 있는지 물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겁니다. 그것은 이 땅을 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복음이며 소망입니다. 이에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기초로 우리 다릿목교회에서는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하고 동행하며 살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거룩한 습관을 세우는 도시 영성 공동체를 이루고자 합니다. 거룩한 습관이란 예배, 기도, 말씀, 복음에 대한 네 가지 기둥이 서는 것을 말합니다. 건강하게 서로 보완하며 하루의 삶 속에 드러나도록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그래서 오감 예배라 해서 우리가 성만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일의 성만찬 예배를 통해 우리의 다섯 가지 감각이 하나님께 어떻게 가능하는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새벽에는 아둘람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탄원을 하나님께 외치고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우리의 권리죠. 우리는 부모님께 구할 수 있듯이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벽 아둘람 기도회라면 주일 예배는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기도와 말씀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 중보기도 시간을 이어가고 있고 일 년 통독을 위한 성경 본문을 정해서 한 해 동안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신약 전체를 통독하는데 삼백육십오 일을 할애하고 있고 신구약 통독을 위해서 이천십오 년에 개척한 이후에 이천십육 년에는 일 년 통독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전도를 위해 다양한 접근 방법과 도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파트 전도를 나갈 건데 아파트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 위해서 신창 아파트, 엘지 아파트, 정광 아파트를 좀 다녀올 생각입니다. 신창 아파트가 사백구십 세대, 엘지가 사백오십 세대, 정광이 사백칠십팔 세대입니다. 이를 위해 이번에는 수원에 있는 목양교회 사십 명의 성도들이 와서 함께 전도와 기도의 불을 붙여주기도 했, 하기로 했습니다. 미세먼지 방지를 위한 황사 마스크를 선물하기 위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마도 이 포장도 도와주시게 될 것 같고, 그리고 포장한 이 마스크는 신창 아파트하고 정강 아파트하는 가가호 그 문지방에 붙이기로 했고, 엘지 아파트는 우편함에 넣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노방전도를 통해 사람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루에 사십 명, 그러면 한 달이면 약 구백육십 명의 사람을 저 개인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비용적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약 십 개월이면 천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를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은 이 재정이나 사람을 얼마나 만났는지를 자랑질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전도를 강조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자신이 복음에 대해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다시 복음의 불꽃을 태워낼 수 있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씀과 기도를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복음을 되살릴 수도 있습니다. 더욱 강력한 도구는 전도라고 사실은 믿기 때문에 더 강조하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복음을 되살릴 수 있지만 전도가 더 강력한 도구가 될 겁니다. 간접 전도와 관계 전도를 통해서 사람을 만나지 않고 전도, 비품을 준비해주는 전도 참여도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그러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전도의 불길이 끊이지 않을 때 비로소 복음의 능력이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실천 운동이 있습니다. 가난한 운동, 자발적 가난 운동이라고 불려집니다. 우리가 소유한 부에 대해 건강한 나눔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주보에 적혀 있는 대로 자발적 가난이란 출애굽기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을 기초로 독일의 경제학자 에른스트 슈마허가 주창한 삶의 방식입니다. 생존을 위협하는 빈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를 지상과제로 여기는 가치관을 재정립해서 정치적으로, 정신적으로, 철학적으로, 경제적으로 비움을 추구하자는 의미입니다. 성장을 멈춘 사회에서 나타나는 삶을 축소하고 정리하는 움직임을 말합니다. Life downsizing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니멀리즘이라고도 불리기도 한 자발적 가난의 범주에 속하는 단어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발적 가난은 스스로 자기가 가진 부에 대한 여유가 타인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를 알게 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 말한 것처럼 주인에게 불의한 청지기가 된 이유는 과도한 지출이나 불법이 아닌 바로 낭비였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이윤에 대해 어떠한 사용 방법을 알아야 하는지 실천적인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기초를 세워야 합니다. 기초를 잃어버린 이들이 기초를 세워가는 교회가 바로 우리 다릿목교회가 될 겁니다. 예배, 기도, 말씀, 전도의 훈련 강도가 스스로 높여져서 거룩한 습관의 도구를 통해 거룩한 삶을 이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성전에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목적은 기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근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이라 하면 당시에 율법적이고 신망먹던 당시의 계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도하기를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반면에 세리는 멀리서 세리는 멀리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다라고 기록되며 예수께서 평가하시기를 바리새인이 아닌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기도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기도란 신앙의 고백과 간구라고 나눌 수 있습니다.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의무라면 간구는 우리의 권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크게 두 가지를 기도해야 됩니다. 의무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첫째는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 곧 의무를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며 거룩함을 지켜냈는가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반면 우리는 우리의 죄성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거룩을 지켜내며 우리의 도리를 행할 수 있는 간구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일까요? 그 또한 권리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중 오늘 본문에 자신의 신앙 고백에 대한 선포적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중 바리새인은 스스로 잘한 일에 대해서 당당함으로 기도하고 있다면 오히려 세리는 부끄러운 자신에 대해 고백하는 기도를 하고 있음을 봅니다. 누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가장 큰 차이는 죄인과 의인의 차이로 보이지만 실제로 받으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불의한 이의 의로운 이의 차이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왜 바리새인은 불의한 사람이고 왜 세리는 의로운 사람인가? 왜 부자는 불의한 사람이었고 나사로는 의로운 사람이었는가? 왜 불의한 재판관인가? 라는 질문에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스스로 행한 의로움이 자신을 지켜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익숙한 선행이 곧 의로움이 아닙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십오 절에 밝히고 있는 어린아이죠. 자신에게 솔직함.
마음을 드러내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 찾고 계시며 그들이 오늘 예수께 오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권리를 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의무를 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권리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겁니다. 그건 마땅히 여러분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러나 의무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진짜 내가 무엇을 믿는지도 알지 못하고 그 믿음을 말하는 어리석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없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는 스스로의 권리와 의무를 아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규칙적인 거룩한 습관을 몸에 지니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배하셨고, 그래서 기도하셨고, 그래서 말씀을 보고 들으셨고 전도하셨습니다. 이에 자발적 가난도 실천하신 분이셨습니다. 스스로 몸된 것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않으셨습니다. 건강한 그의 기도 습관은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 나타난 세리와 같은 기도, 곧 엎드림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져야 될 십자가의 의무를 담당하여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신 후 부활의 영광, 오늘 이날의 기쁨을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덧입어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와 같이 고난의 때와 부활의 때를 아는 자, 곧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아는 사람이 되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신의 모자람을 알고 자신의 부족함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채워야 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 그래서 본인의 의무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실 겁니다. 불의한 재판관과 같이 의무를 행하지 않거나 세리처럼 본인을 불의한 재판관처럼 본인의 의무를 행하지 않아서 불의하다 여겨지는 사람이 아닌 세리처럼 본인을 알아 마음을 솔직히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린아이처럼 솔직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땅히 여러분이 행할 의무와 권리를 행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의인의 반열에 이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의롭다라고 인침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권리와 우리의 의무를 마땅히 행하고 있을 때입니다. 자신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은 본인의 권리와 의무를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렇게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의 의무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권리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는 오늘 부활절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